자, 3차식 fx에 대해서 fx 플러스 8은 요걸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러면 첫 번째 fx 플러스 8은 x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qx 플러스 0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힌트, 요 녀석은 요걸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그러면 1 마이너스 fx는 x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q prime x 플러스 0 이렇게 돼요. 그랬을 때 f3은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알아내야 되냐면 fx의 완성식을 알아내는 게 목표가 되는 건데 fx는 3차식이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fx 3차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 첫 번째 식을 잘 쳐다보시면요. Fx 더하기 8이에요. 그럼 얘는 fx는 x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qx 빼기 8까지 나오죠. 자, 그럼 fx는 계속 3차식이라는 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으면 얘는 2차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qx는 몇 차식일 수밖에 없냐면 1차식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얘를 x 플러스 1의 제곱에 ax 플러스 b 빼기 8 이렇게 대략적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겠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힌트를 보시면 1 마이너스 fx는 조금씩 인수분해 되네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q prime x 이렇게. 자, 그럼 나는 지금 fx를 완성하고 싶어서 fx의 1차적인 식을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모르는 문자가 a하고 b예요. 모르는 문자가 두 개야. 그러면 조건이 두 개가 있으면 구해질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요 파란색 식이 되겠다. 왜냐하면 x의 값을 두 개 대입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x 대신에 한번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죠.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자. 그러면 얘는 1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는 없어지니까 제로가 되어서 f 마이너스 2가 1입니다 라는 식을 얻게 되고요. X 대신에 2를 대입해도 마찬가지로 f2는 0이 되니까 f2의 값도 1이다 이런 힌트를 얻게 되네요. 그러면 여기 이 식 fx에다가 얘네 두 개를 대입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f-2는 해서 여기 있는 x자리에다가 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해. 그러면 1 곱하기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빼기 8 이렇게 되죠. 전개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빼기 8이 되는데 그것이 얼마라고 나와 있냐면 1이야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9입니다 라는 힌트가 하나 얻어지죠. 두 번째 x 대신에 2를 대입해요. 그럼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여기다 2를 대입하자. 그러면 2를 대입하면은 3, 3은 9 곱하기 2a 플러스 b 빼기 8은 자, 18a 맞죠 지금? 18a 플러스 9b 마이너스 8도 역시 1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지. 그럼 얘는 18a 플러스 9b가 9가 되니까 모든 항을 9로 나누어 주면 2a 플러스 b는 1입니다. 라는 힌트가 얻어져요. 그러면 이 두 식을 더해주시면 2a하고 2a는 없어지고 2b는 10이 되어서 b의 값이 5가 나오죠. b 값이 5가 나왔으면 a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오케이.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다 끝났네. a 값, b 값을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하시면 fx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fx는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a가 마이너스 2x, b가 플러스 5 빼기 8 이라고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f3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x자리에 3만 대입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리가 없네. 여기 있다. 자, 3을 대입합시다. 여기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거기에 f3을 대입하시면 4, 4, 16 곱하기 마이너스 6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1 빼기 8이죠. 그럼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을 계산하세요 했으니까 마이너스 24가 정답이 되어서 문제 체크 2번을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3차식을 쭉 이어서 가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4번으로 넘어가시죠.
24번 보시면 다항식 fx 3차식이네요. 이것을 2차식으로 나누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네. 이것을 나누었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x다. 근데 r2는 9다. 그리고 fx는 qx로 나누어 떨어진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가니까 뭔가 과부하가 오지? 자, 여기서 한번 끊자. 그런데 얘를 식을 쓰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고 나머지는 rx다. 아, 이 rx는 1차식이겠구나. 그런데 여기 있는 a하고 b가 쓰였으니까 얘를 ax 플러스 b라고 두시면 안 되겠다. 여러모로 얘는 되게 곤란해지네. 이럴 때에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직접 나눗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수분해도 안 되고 다행히 나누는 수가 깔끔하게 쭉쭉쭉 이어져 있어서 얘는 나눗셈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자, x를 곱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이걸 빼주시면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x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거기다 더하기 1을 곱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얘를 또 빼주시면 a 플러스 4x 플러스 b 플러스 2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 그러면 이 검정색 나눗셈을 한번 검산식으로 쓰면 fx라는 녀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똑바로 똑바로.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를 2로 나누었더니 몫이 x 플러스 1이고 나머지가 요 녀석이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즉 얘가 qx고요. 얘가 rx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지금 무엇을 얘기할 수 있냐면 이제 두 개의 힌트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끊어 읽었잖아. 자, 두 번째 힌트. Rx에다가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9가 나온대. 여기 rx 여기 있지. 그러면 첫 번째 힌트 R2는 어떻게 되냐면 x자리에 2를 대입하니까 2a 플러스 8 플러스 b 플러스 2 이것이 9가 된대. 즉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하나 얻어졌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힌트가 뭐냐면 fx는 qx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qx가 요거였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f라는 식에다가 fx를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나누어 떨어졌다. 즉 나머지가 얼마였다? 0이었다. 이 말인 거잖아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f라는 함수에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했더니 0이 나왔어요. 그 말인 거죠. 얘가 바로 두 번째 힌트예요. 그러면 이 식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f-1은 하고 요만큼이 사라지죠. 그 다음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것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플러스 b, 플러스 2 얘가 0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계산해서 넘기면 2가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1번 조건, 2번 조건 이거 두 개를 연립하면 ab 값이 얻어지겠다. 그치? 그러면 얘를 밑에다가 적어봅시다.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뺍시다. 그러면 3a는 마3이 되어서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면 b는 1이 나오겠죠. 그래서 a값, b값이 얻어지면서 동시에 아까 박스 쳤던 fx가 완성이 돼버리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완성된 fx를 한번 깔끔하게 위에다 써볼까요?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3x 더하기 b가 1이었으니까 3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질문이 뭐야? F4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이 fx에다가 x 대신에 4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자, 4를 대입하시면 4, 4, 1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곱하기 5 더하기 4, 3, 12 더하기 3 요거 계산하라는 거지? 그러면 얘는 얼마냐? 6이네. 6, 5, 30 더하기 15. 그래서 계산 결과 45가 나옵니다. 요 녀석이 정답이 되겠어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여기서 또 끊어갈게요.